그렇죠. 나이스. 자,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만세. 그대로 계세요. 들어갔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바다 실내 낚시터에서 바다 물고기 잡아볼까? 요.
낚시 해봤어요?
네.
해봤어요?
네.
제가 낚시는 많이 해봤는데 여기는 처음 왔어요.
네. 아, 그래요? 실내 낚시터는 해보셨고, 저희 수심은 1.5m.
아빠.
상어, 자바리, 농어, 참돔, 돗돔, 도다리, 벤치, 쥐치.
오.
저희 낚시터에 여기는 방류돼 있고요. 1m 50 수심까지 쭉 올려서 1m 50 바닥이거든요.
네.
바닥에다 놓고 하시다가 이걸 조금씩 내리시면 수심이 조금씩 올라가요.
아, 예. 일단 기본이 바닥 수심으로 100 하는 거죠?
예, 바늘 조심하시고. 네, 맞습니다.
네.
위치는 편하신 위치에서 하시면 되고요.
아, 빠르시네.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천천히, 천천히, 그치? 저렇게 앞에처럼 잡으시면 되는 거고요. 미끼 주시면, 네네.
여기서 하면 되나요?
여기가 도다리 많은 포인트라서.
아, 여기가? 아, 예.
<laughs> 어디로 갈지 몰라요.
와, 진짜 크다.
자, 많이 잡으세요. 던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 가운데로 캐스팅 안 하실게요. 다른 분들 좀 하시죠. 저희 낚시터가 애기들이 와서 낚시를 하면 이벤트를 해줘요. 그래갖고 어창 낚시 손맛 보는 이벤트. 그래갖고 저쪽에 고기가 모아져 있는 데에서 낚시하면 진짜 좋다. 거기는 입질이 바로 온대. 꼬마자들 기다리고.
오.
한번 가보시죠. 네. 그때는 사장님이 들고 갈게요. 꼬마자들 있으니까. 도다리도 있고요. 여기다 이걸 넣을 거예요. 낚싯대 잘 잡고 찌가 쑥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서 낚시를 하실 거예요.
그럼 한번 잡아보죠.
준비하시고 손도 감고요. 손도 감고요. 자, 이렇게 움직여서. 오! 만세! 그렇죠! 나이스! 자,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만세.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오.
그대로 계세요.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크게 만세, 세게 만세. 만세, 만세.
오.
만세, 만세. 들어갔습니다.
오.
우와.
뭐야, 진우야?
참돔 잡으셨습니다.
오.
초등학생 이벤트. 아이 참돔 잡으셨습니다.
아, 저.
보자.
아이, 차가.
와.
아, 저.
저도 들고 있잖아.
잡을 수 있어요?
어.
참돔 오래 처음 잡는다.
잡을 수 있어요?
진우 잘 잡을 수 있지?
우와.
우와, 진짜 크다.
깜짝 놀라겠다, 야.
오, 우와, 멋있다.
깜짝 놀라겠다.
제가 잡은 참돔을 이렇게 회를 떠줬습니다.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볼까요?
네, 맛있게 얌얌얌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구나.